만약 당신의 옆집 이웃이 매일 아침 출근길에 인사를 건네던 평범한 회사원인데 사실은 적국의 스파이였다면 어떨까요? 그가 집에서 아이들과 웃으며 저녁을 먹고 주말마다 마트에서 장을 보는 모습까지 지켜본 당신이라면 절대 믿을 수 없겠죠. 하지만 냉전시대, 바로 그런 충격적인 일이 실제로 벌어졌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뉴욕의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는 미국과 소련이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치열하게 대립하던 냉전의 절정기였어요. 두 나라는 핵무기를 누가 더 먼저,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가를 두고 경쟁하며 전 세계를 긴장 속에 몰아넣었죠. 미국 시민들은 늘 핵전쟁이라는 단어에 불안해했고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원자폭탄 공격을 대비한 책상 밑 대피 훈련까지 시켰어요. 그야말로 공포가 일상에 스며들어 있던 시기였죠. 그런데 바로 그 시대, 뉴욕에서 살아가던 줄리어스와 에티에이치이엘 로젠버그 부부는 겉보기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줄리어스는 전자기술자로 일했고 아내 에티에이치이엘은 가정을 돌보는 주부였죠. 아이들과 함께 공원에서 놀고 주말에는 이웃들과 식사를 나누던 따뜻한 가정이었어요. 하지만 이 부부의 진짜 정체는 세상을 뒤흔든 냉전 최대의 스파이였어요. 처음 이상한 점을 눈치챈 건 에프비아이였어요. 미국의 핵무기 개발 기밀이 정체불명의 경로로 소련에 흘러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문서는 완벽하게 보관돼 있었고 내부에서도 의심스러운 움직임이 없었어요. 하지만 소련은 미국이 가진 것과 거의 똑같은 수준의 핵기술을 빠른 속도로 따라잡고 있었죠. 어딘가에 내부 정보원이 있다는 확신이 굳어질수록 에프비아이 요원들은 더 큰 혼란에 빠졌어요. 왜냐하면 단순한 군인이나 과학자가 아니라 보통 시민들 사이에 스파이가 숨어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됐기 때문이에요. 이웃, 친구, 심지어 가족조차도 의심해야 하는 불안한 시대가 시작된 거죠. 그러던 중 체포된 또 다른 스파이가 자백을 했습니다. 그의 진술 속에서 나온 이름이 바로 줄리어스 로젠버그였어요. 수사는 곧 그의 아내 에셀까지 확대됐고 에프비아이는 충격적인 사실을 파악했어요. 로젠버그 부부는 단순한 정보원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미국이 극비리에 진행하던 맨해튼 프로젝트, 즉 원자폭탄 개발 계획의 핵심 문서를 빼돌려 소련에 전달하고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원자폭탄의 설계도 일부까지 넘어갔다는 기록도 있었죠. 이 사실은 미국 정부를 공포에 몰아넣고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놀라운 건 이웃이나 친구들은 끝까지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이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 웃음을 짓던 그 부부가 세계 질서를 뒤흔든 스파이였다니 사람들은 차마 현실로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로젠버그 부부는 체포돼 법정에 서게 됩니다. 재판은 미국 사회를 둘로 갈라놓았어요. 한쪽에서는 그들을 조국을 배신한 반역자라 부르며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고 외쳤고, 다른 한쪽에서는 증거가 불충분하다, 정부가 과장하고 있다며 사형에 반대했죠. 법정에서 두 사람은 끝까지 결백을 주장했어요. 우리는 무죄다. 역사는 진실을 밝혀줄 것이다 라고 외쳤죠. 하지만 배심원단은 단호했어요. 결국 로젠버그 부부는 미국 역사상 전례 없는 판결을 받습니다. 민간인 신분으로서 스파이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은 최초의 부부가 된 거예요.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구일 뉴욕 싱싱 교도소. 수많은 경찰과 언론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 사람은 전기의자에 앉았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고 해요. 그리고 곧 전류가 흐르며 그들의 생은 차갑게 끝나버렸습니다. 로젠버그 부부의 죽음은 미국 사회에 큰 파장을 남겼어요. 누군가는 정당한 처벌이라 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정부가 과장된 공포를 이용해 희생양을 만든 것이라고 비판했죠. 무엇보다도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한 가지 섬뜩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가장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이 가장 위험한 진실을 숨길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냉전의 시대는 끝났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는 또 다른 평범한 스파이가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 옆집 이웃이 그런 인물이라면 과연 알아챌 수 있을까요? 더 많은 역사 속 충격적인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서는 세상을 뒤흔든 또 다른 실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